비둘기 핏빛이라고 다이아몬드의 정석이지만 주얼리의 정석으로 고르고 고른 개인적인 취향입니다. 안녕하세요. 다이아몬드의 정석 이동우입니다. 오늘은 삼 대 투명 보석, 그 중에서도 가장 색상이 강렬한 루비 준비했습니다. 어, 첫 번째 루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고르고 고른 컬러감이기 때문에 아, 이 정도 컬러감 좋은 거구나 라는 거 눈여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루비 컬러의 혹은 루비 퀄리티의 정석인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. 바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루비입니다. 아, 이 반지예요. 어, 사 점 공사 캐럿입니다. 디자인 자체가 테팔을 삥 둘려서 루비를 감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매우 촘촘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시원해 보이고요. 예전에는 pigeon blood라고 해서 비둘기 핏빛이라고 배웠었습니다. 제가 이제 공부할 때쯤입니다만. 근데 그게 뭐 잔인하지 않습니까? 비둘기 피를 누가 봤다고 비둘기 핏빛이라고 합니까? 그죠? 실은 이제 그런 용어는 이제 요즘은 안 씁니다. 예전에 감정서에도 pigeon blood 이렇게 썼었습니다만 한국말로 비둘기 피색 이러면 좋으시겠습니까? 아, 그렇죠. 안 좋아서 명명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vivid, vivid red 뭐 이런 식으로 컬러를 비비드라고 해서 바뀌었습니다. 감정을 할 때 루비는 칼라 그레이드나 clarity grade가 다이아몬드처럼 있진 않습니다. 따라서 루비는 D 칼라, 뭐 E 칼라, F 칼라 뭐 이런 식으로 알파벳으로 칼라를 정해주지 않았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정서에 좋은 칼라일 경우에 비비드라는 용어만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H 해서 heating 처리된 것인지 아닌 것에 대한 부분만 좀 있고요. Clarity, 그러니까 내포물 상태는 감정원서 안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이 내포물은 뭐 매우 작은 내포물이 있다든지 매우 매우 작은 내포물이 있다든지 하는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. 따라서 구입하실 때 유색은 상당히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. 이 퀄리티는 좋은 퀄리티인지 안 좋은 퀄리티인지 사실은 감정 체계가 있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구매하신 곳의 퀄리티를 문의하셔야 되고 이렇게 영상을 많이 보시고 판단하셔야 됩니다. 이게 그럼 과연 좋은 거냐 나쁜 거냐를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없느냐, 사실은 상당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안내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 컬러감이 완전히 빨가서도 약간 너무 검붉은색도 안 좋고 너무 밝은 빨간색도 안 좋거든요. 그거는 제 판단입니다. 그리고 대부분 그렇게들 좋아합니다 라고 하는 어떤 평판일 뿐입니다. 그래서 밝은 빨간색이 개인적으로 좋아요. 아, 그러면 밝은 빨간색을 선택하시면 되고요. 아, 나는 좀 짙어서 빨간색이 아주 선명해, 심지어 약간 검은 느낌이 살짝 들고 싶어 라고 하시면 역시 그게 좋은 선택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보통 업계에서 통상적으로는 그러니까 너무 빨갛해서 검은색이 들어가 있거나 너무 옅어서 옅은 빨간색이어서 핑크에 가깝거나 혹은 색감이 파란색이 살짝 섞여 있어서 약간 보랏빛이 좀 도는 그런 빨간색 루비는 또 빼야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정도 컬러감이면 최상급이라고 보셔도 제 판단으로는 좋은 루비의 컬러라고 보시면 좋습니다. 쉐입은 약간 오벌 컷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라운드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반지용으로 해서 동그랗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, 또한 어떤 분들은 이런 걸 좋아하실 수도 있고, 아, 난 좀 타원이어서 위아래로 좀 길쭉한 게 더 좋아 라고 하시면 뭐 조금 길쭉한 오벌 컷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즉 다이아몬드처럼 등급이 또 커팅 그레이드가 있지 않아서 동그랗다고 해서 나쁜 것이고 길쭉해서 좋은 것이냐? 아, 그것도 아닙니다. 개인적인 판단으로 나는 루비 반지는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반지를 했을 때 딱 귀여운 느낌 혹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길 원하신다거나, 난 길게 되어 있어서 쉐입이 손가락 마디 하나를 다 차지하는 느낌이 들 수 있게끔 한 형태가 좋아 라고 하시면 그런 형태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쉐입은 개인적인 개취라고 하죠, 요즘. 네, 개인적인 취향입니다. 네, 어우, 좀 안 좋, 개취면 하여튼, 네. 여하튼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쉐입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단 컬러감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컬러감 보셔야 되고요. 당연히 내포물은 적을수록 좋습니다. 아예 없는 것이 좋은데, 어, 음, 다이아몬드처럼 어, 브이브이에스 원이나 아이에프처럼 내포물이 전혀 없는 것들은 구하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. 루비도 마찬가지예요. 어, 루비도 아주 내포물이 없는 루비는 거의 드뭅니다. 그 뭐 컬러가 짙게 있기 때문에 루페로 봐도 사실 내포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눈으로 안 보이는 정도 수준이면 최상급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사 캐럿 사이즈 이 루비는 하얀색 컬러감의 내포물이 좀 있습니다. 그런데 크지 않고요. 빛을 가리지 않고 맑은 편입니다. 그래서 거의 아이 클린에 가까운 수준이어서 최상급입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가격대도 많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. 가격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사파이어보다 루비가 좀 더 높은 편인데요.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루비는 가격이 상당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금액대일까요? 그래서 다양한 다이아몬드의 정석이지만 주얼리의 정석으로 앞으로 거듭나게 더 많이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준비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